앞에서 남자 도망갔잖아. 실물 보고. 실물 보고 도망간 게 아니고 한여름에 껌껌한 밤에 가발을 쓰고 나타나니까 머리통만 크게 보이니까 간 거지. 풀꽃언니 못난이 아니거든? 실물을 보는 남자애들이 나보고 아, 너 이쁘구나 그랬어. 열 살 어린 놈이. 너 이쁜 소리 많이 들었어 얘들아. 풀꽃언니 못난이 아니거든? 너 이쁘게 생겼구나 그랬어. 얘들 장난하나. 어필빨이 아니고. 몰라, 나 숫자 개념 흐려가지고 열 살이, 열 살이면 마흔 살인가? 완전 장난 아니다. 아휴, 나, 내가 볼 너희들 다 환적인데? 거꾸로 말하고 있네, 애들이. 야, 밥도 안 됐냐? 밥 먹으러 안 가냐, 너희들? 이거 다 들어와서 지랄 연병들이야. 식사하세요, 여러분들. 쓸데 말지 말고. 밥 먹어, 빨랑. 아, 삼십 대가 풀꽃언니 좋아한다. 몇 번 얘기하니? 방송에도 떠들었잖아. 풀꽃언니 일관성 있잖아. 일관성 있게 떠들잖아. 어, 풀꽃언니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삼십 대가 사십 대, 삼십 대가 풀꽃언니 좋아한다고. 나는 일관성 있잖아. 같은 말 몇 번을 반복을 하니? 백 번은 천 번 더 했을 거야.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애들 다 좋아한다고. 어, 대전님 밥 먹어. 그리고 내가 다가오는 애들 갖다 거절할 이유가 뭐야 도대체. 할렐루야지. 응? 신화나는 노인네보다 낫지. 관짝에 금방 들어갈 노인네보다 낫지 않아? 그리고 거절을 해. 얼추나 좋다 할렐루야지. 내가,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애들 좋아. 나는 먼저 대시해본 적이 역사가 없어 애들한테. 너 남자한테 야 사귀자 이렇게 해본 역사가 없어 단 한 번도. 우리 집 성향이 그래. 내 동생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. 애들이 좋아가지고 다가와서 사귀자고 그러지? 그거 사귀자고 하고 별 볼일 없으면 또 가는 거지 또. 뭐 가든지 말든지. 결국은 풀꽃언니랑 풀꽃언니 그냥 그냥 요동, 요동 그냥 부동 자세야. 망부석 알지? 망부석. 망부석. 가만히 있으면 지네들이 왔다리 갔다리 해. 저 뭐하는 짓거린가 그냥 이런 거지. 대시 보정 안 받았고. 야, 유튜브 봐봐. 풀꽃언니 노천의 풀꽃언니 극장. 거기 쌍을 다 나와. 그거 보고도 대, 꽃정지가 계속 와. 풀꽃언니 예쁘다고. 사귀자고. 화장한 얼굴이 너무 예쁘대. 그 성격 좋다고. 그게 연락이 온다고. 어쩌라고 나보고 이씨. 이뻐도 지랄 연병들이네. 야, 쌩얼. 유튜브 보고 온다니까 연락이.
풀꽃언니만의 매력 있나 보지. 뭐 너희들 그 매력 갖다 너희들 왜 개무시하고 그래? 풀꽃언니 매력을. 어? 야, 이 족발가, 족발! 아, 벌려. 넣어줄게. 아니, 풀꽃언니 매력에 푹 빠져봐. 너희들도 한번. 왜 이렇게 무시를 하고 그래요? 나이가 뭔 상관이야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몇 번 얘기해. 증거가 다 있잖아. 카톡에. 아, 잘생긴 남자. 근육맨. 누나, 그런 근육맨.